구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육일 레이버컵 생중계 tvN SPORTS.
미국 국적의 파블로 발데스 선수고요. 멕시코 국적의 노에 알레한드로 로페스입니다. 나이가 두 선수 모두 삼십 대고요. 그리고 신장과 리치 같습니다. 오른손잡이라는 공통점도 있는 두 선수의 맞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
From Jalisco, Mexico, Noe Alejandro Lopez.
멕시코 복서 특유의 끈적끈적한 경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노에 알레한드로 로페스입니다.
Introducing out of the red corner, Pablo Pretty Boy Valdez.
Pretty boy라는 말에는 조금 이견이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이 노장들의 대결 기대가 됩니다.
네, 두 선수 합쳐서 만 나이로 지금 일흔다섯이거든요.
<laughs> 어마어마하군요.
네.
<laughs>
야, 하얀색과 지금 푸른색 트렁크를 착용하고 있는 노에 알레한드로 로페스, 또 검은색과 금색 계열의 트렁크를 착용하고 있는 파블로 발데스입니다. 잽을 계속해서 주고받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발데스와 로페스. 발데스가 조금 더 다가가 봅니다. 연타 바디 쪽 안면 올려줍니다. 발데스. 순간적으로 빠져나왔던 로페스였습니다. 왼손 치고 뒤로 물러납니다. 다시 왼손 잽.
아, 발데스는 끊임없이 파고드는 인파이터예요.
네. 자, 뒷손 앞손 투원으로 한번 가봤습니다. 로페스. 계속 다가갑니다. 발데스. 오, 오른손!
오,
큰 훅이 하나 나왔습니다. 빠른 잽을 계속해서 선보이고 있는 로페스입니다.
어, 핸드 스피드는 그 로페스가 좋아요.
네. 바디를 공략해줬던 발데스. 십 초 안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일 라운드. 원투. 일 라운드 끝났습니다. 오른손 강하게 갑니다.
오,
오른손 훅에 대해서 일단 로페스가 좀 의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런 펀치가 하나 걸리면 로페스도 분명히 휘청거릴 수가 있을 만한 발데스가 현재까지 케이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발데스가 상당히 매력적인 스타일이에요.
네. 다시 한번 잽을 뻗어주고 있는 발데스입니다. 그러니까 앞선 펀치가 계속 가드 위쪽으로 저렇게 떨어지고요. 발데스가 반대로 본다면은 그 패링으로 쳐내고 있습니다.
발데스의 그 디펜스 능력이 좋은 거예요.
예. 앞선 펀치를 모두 지금 쳐내고 있는 발데스. 다시 다가갑니다. 왼손 교환을 합니다.
서른아홉 살에 저런 순발력을 지니고 있다면, 자, 이 선수 일찍 프로에 데뷔했었으면 아주 좋은 그 성적을 낼 수 있었던 그런 선수로 보여집니다.
네. 십 초 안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확실히 신인급의 그 선수이기 때문에 다양한 그런 그 무기를 갖추지는 못했어요.
네. 오, 안면 열립니다.
오,
조금 그 큰 주먹을 주고 받았던 두 선수였고요. 오른손 발데스. 일단은 빗나갔습니다. 오, 오른손 들어갑니다.
오!
뒤로 밀리고 말았던 로페스입니다.
자, 깨끗한 펀치예요.
예. 어퍼.
이 발데스가 현란한 스피드는 없어요. 그렇게 빠르지는 않지만 상대를 가격할 줄 아는 능력이 좀 있습니다.
네. 네. 왼손 바디 어퍼. 발데스 컨비네이션을 시도합니다. 다양한 패턴으로 상대를 공격해주고 있는 발데스 선수가 밀어냅니다. 로페스. 또 한 번 맞붙습니다. 자, 뒷손 공략 발데스. 역시 뒷손 받아치는 로페스 선수고요. 오른손 훅 빗나갔습니다. 왼손까지 연결하는 발데스 다가갑니다.
어, 휘두르는 펀치는 망치 같아요.
그렇네요. 예. 거의 뭐 hammering이라고 봐야 될 것 같... 어!
오!
오른손 걸렸습니다. 결국은 이 펀치로 상대를 한번 눕히는 데 성공을 하는 발데스입니다.
자, 궤적이 독특한 훅이거든요.
예.
그 훅을 안면에 제대로 얻어맞았어요.
카운트가 들어갔고 일단 로페스는 일어났습니다. 충격이 남아있을 것으로 보이는 로페스인데요.
자, 발데스의 저런 부분이 무서움이에요.
다가가죠. 오른손 또 한번 안면 쪽에 걸립니다. 바디 연타. 마구마구 펀치를 내고 있습니다. 오른손 발데스. 다가가면서 바디.
자, 서두르고 있습니다.
예. 시간은 삼십여 초가 남아있습니다. 삼 라운드. 왼손. 오, 왼손 안면 쪽에 꽂힙니다. 잽이었습니다만 강력한 펀치 발데스.
자, 마음이 앞서고 있는 지금 발데스고요.
네.
경험이 많은 로페스가 위기를 잘 지금 피해 나가고 있어요.
오른손 왼손 그리고 역시 발데스 강하게 맞불을 놓습니다. 바디 연타 안면 어퍼 올려주고 오른손 또 한 번 걸렸습니다.
오!
발데스 가드를 내리고 있는 로페스입니다. 일단은 끌어안습니다. 네, 이렇게 라운드가 지나갑니다. 안면 계속 열립니다. 왼손 치고 발데스 잽으로 공격해주고 있는 로페스입니다. 원투
일단은 로페스의 공격, 오!
또 한 번 맞았습니다. 오른손 발데스.
자, 임팩트 있는 그런 파워 펀치들을 곧잘 맞추고 있는 발데스입니다.
예, 일단은 지탱을 하고 있는 로페스인데요. 두 발을 지면 위에 언제까지 지탱할 수 있을지요. 로프 쪽으로 몰아세웁니다. 발데스.
자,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신인의 어떤 그 부족함이 좀 보여요.
예.
다양한 펀치의 구사는 좀 아쉽습니다만 육전의 선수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어, 복부 맞았어요.
예. 그렇죠. 바디 쪽도 한번 들어갔습니다. 어퍼까지 집어넣습니다. 오른손 안면 쪽으로. 힘이 많이 빠져 보이는 로페스인데요.
어, 안면 쪽 하나 걸렸습니다.
자, 로페스도 미국 중량급에서 십칠 전을 싸웠고 십일 승을 거둔 선수예요.
네. 예.
하지만 그런 선수를 삼십구 세의 발데스가 잘 상대를 해나가고 있고요.
조금 흥분한 것으로 보이는 파블로 발데스 선수입니다. 약간의 좀 시간이 필요했고요. 거칠게 달려들려고 하고 있는 <laughs> 발데스인데요. 주심이 막습니다. 다시 맞붙습니다. 바디 연타. 양손 훅 어퍼 오른손 또 한 번 무너집니다.
어,
로페스. 무너지고 마는 로페스고요. 일단 일어나고는 있습니다만 카운트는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뒤통수라고 그 로페스가 어필을 하는데 어쨌든 펀치가 들어갔어요.
네. 예. 두 번째 다운을 빼앗고 있는 파블로 발데스.
아, 발데스는 야수 같아요.
예. 계속해서 접근전을 원하고 있는 발데스입니다. 왼손 걸렸습니다.
오,
또 한 번 걸렸어요. 안면 열리고 바디. 어퍼. 맞받아치고 있는 로페스. 또 한 번 어퍼 들어갑니다. 오른손. 오른손 강한 훅이 계속 들어갑니다.
오.
안면 연타 공격 계속 열리고 있는 로페스입니다. 로프에 등을 기대고 있습니다. 어퍼. 또 한 번 어퍼컷. 야, 오른손 펀치 강력합니다. 발데스. 버티기가 힘들어 보이는 로페스인데요.
자, 지금이 찬스인데요.
네. 바디 들어갔습니다. 뒤로 밀리고 있는 로페스.
오, 라이트 좋아요.
오른손 또 한 번 맞았습니다. 또 한 번 오른손.
자, 주심이 스톱을 걸만도 한데 계속 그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어퍼컷도 계속 꽂히고 있고요. 오른손 큰 훅이 마구마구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 너무 일방적인 그런 공격이에요.
예, 계속해서 상대를 두드리다가 무릎을 꿇고 마는 로페스입니다.
아, 결국 다운이고요.
네, 더 이상의 경기는 쉽지 않습니다. 마우스피스를 뱉어내고 있는 로페스입니다.
자, 이 발데스 독특합니다.
예.
서른아홉 살에 저런 러쉬가 가능한 것조차도 참 믿기지 않는 그런 그 기량이에요.
네. 왜 이 선수가 프리티 보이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미의 기준은 다른 거니까요.
<laughs>
확실한 것은 이 선수 경기 전과 오늘 경기 끝난 이후에 얼굴이 똑같습니다.
아, 스타일이 정말 매력적이고요.
예.
자, 펀치를 좀 더 다양하게 이제 구사를 하게 된다면 더 무서워질 가능성은 있지만 나이가 또 어떻게 발목을 잡게 될지 그런 부분도 좀 염려가 되고요.
네. 그것이 유일한 아킬레스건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선수는요.
그렇습니다. 지금 주-
마우스피스를 뱉어냈습니다.
Pablo Pretty Boy Valdez.
프리티보이 파블로 발데스가 주니어 미들급 육 라운드 매치에서 사 라운드 티케이오로 경기를 끝냈습니다.